Men uzbek tilini bilmayman. Shunga qaramay yozib olgan narsani o'qib beraman.
Здравствуйте. 우즈벡 라이프입니다. 오늘은 시작 인사를 평상시와 좀 다르게 해봤습니다. 제가 항상 영상을 시작할 때 하는 인사는 우즈벡어고 마지막에 끝나는 인사는 러시아어로 끝맺음을 했어요. 그런데 오늘은 평상시와 반대로 할 겁니다. 당연히 오늘의 시작 인사는 러시아어이고 마지막에는 우즈벡어로 마칠 거예요. 오늘은 한국인이 우즈벡에서 배울 언어 선택에 대해 조언을 드리고자 좀 다르게 했네요. 우즈벡어는 현재 공용어가 우즈벡어이지만 과거 소련 연방의 일원이라 현재까지 러시아어도 꽤 많이 사용되고 있어요. 제가 우즈벡에 대한 유튜브와 블로그를 운영하다 보니 개인적으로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바로 이거예요. 우즈벡에 살려면 우즈벡어를 배워야 하나요? 아니면 러시아어를 배워야 하나요? 우즈벡 관련 카페 같은 곳에서 이런 질문이 가끔 올라오면 많은 분들이 댓글로 한마디씩 훈수둡니다. 러시아어 배워라, 우즈벡어 배워라. 다들 다르죠. 그냥 이유 없이 자기 생각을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고 또 적당한 이유로 자기 주장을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죠. 그런데 의외로 저는 이것에 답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기 상황에 맞게 선택을 해서 배우라고 하죠. 첫 번째, 우즈벡에 와서 주위 사람들이 우즈벡 민족이 많다면 우즈벡어를, 러시아어 계열 민족이 많다면 러시아어를 배우면 됩니다. 예를 들면 자기 부인이나 친구가 어떤 언어를 쓰느냐에 따라 선택을 하라는 거죠. 두 번째, 자신의 목적에 맞게 배워야 합니다. 우즈벡뿐 아니라 CIS 국가와 러시아어권 국가들을 대상으로 사업을 하거나 여행을 할 의향이 있다면 러시아어를, 우즈벡에서 우즈벡인하고만 지내려고 한다면 우즈벡어를 배우면 됩니다. 물론 우즈벡인도 러시아어를 하는 사람들이 많기는 하죠. 하지만 그것은 타슈켄트만 주로 해당되는 상황이고 우즈벡의 지방만 가더라도 러시아어를 못하는 사람은 부지기수예요. 허나 우즈벡에서 돈으로 방귀 좀 낀다는 사람들은 거의 러시아어를 구사할 수 있기 때문에 과거 한국인 사업가들은 대부분이 러시아어로 대화를 했어요. 그리고 타슈켄트의 마트나 음식점 등 웬만한 편의시설에서는 러시아어만 가지고도 생활에 불편함은 없죠. 오히려 타슈켄트의 러시아 계열 음식점에서는 우즈벡어가 전혀 통용되지 않는 곳도 있어요.
반면에 우즈벡인들은 외국인과 우즈벡어로 대화를 하면 상당히 좋아하는 편이에요. 아무래도 러시아어보다 자국어를 써주는 외국인이 예뻐 보이지 않을까요? 실예로 저의 가까운 지인은 우즈벡에 와서 우즈벡인을 대상으로 사업을 하는데 한국인이 우즈벡어를 구사하면 사업상 친밀도가 굉장히 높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저는 어떤 언어를 배우고 있을까요? 저도 처음 우즈벡에 왔을 때는 와이프의 강력한 권유로 러시아어를 배웠어요. 하지만 우리 처갓집은 우즈벡 민족으로서 러시아어를 배워서 써먹을 수 없는 환경이라 점점 우즈벡어를 자연스럽게 습득하게 되더라고요. 그렇다고 우즈벡어가 유창한 정도는 아닙니다. 저도 공부에는 게으른 편이라 그냥 먹고 사는 정도만 할 정도죠. 하지만 요즘 조금씩 다시 러시아어를 배우고 싶은 욕심이 생기고 있어요. 유튜브를 하다 보니 러시아어가 저에게는 더 유용하거든요. 아무래도 한국인 외에 영상을 보는 언어권이 우즈벡어를 쓰는 인구보다는 러시아어권의 인구가 많아 구독층에 있어서는 더 유리하기 때문이죠. 이렇게 현재 우즈벡에 살고 있는 저도 아직까지 답을 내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우즈벡에서 배우는 언어에 대해서는 답이 없어요. 자신이 처해 있는 환경이라던가 목적에 맞게 본인이 선택하시는 게 답일 겁니다. 물론 두 가지 언어를 다 배우게 된다면 금상첨화겠죠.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도 좀 더 유익한 주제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코르시쿤차.
Men o'z qalbimni sizga ko'rsatib beraman. Men rostdanam lobiyani yaxshi ko'raman.